Between ourselves. 우리끼리 얘긴데 이게 비밀이야 라는 식으로 얘기하는 거죠. 자, 그러면 체크 부분 일 번요. 한번 해볼까요? 답 뭡니까?
By.
네 스스로 해야 돼, 숙제를 이란 뜻이죠. 자, 그 다음 이 번은요. Help.
Yourself.
많이 먹어라 과자라는 얘기입니다. 그 다음 삼 번은
Herself.
그쵸. 뭐 했다? 혼잣말 했다. 난 할 수 있어! 라고 얘기한 겁니다. 됐습니까? 자, 요거 unit exercise 요 부분은 숙제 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십이. 요거 숙제 다 해오시고 그 다음에 플러스 뭐 해야 돼요?
워크북.
그렇지. 워크북 한 장 더 추가입니다. 요거 유닛 일이니까 몇 쪽까지일까요? 얘기 좀 해주실래요? 몇 쪽까지예요?
십팔, 십구.
페이지 십팔, 십구예요?
재귀대명사.
재귀대명사 십팔, 십구 요 두 바닥 해서 오세요. 알겠죠? 오늘 수업 여기까지입니다. 고생했습니다.